감금되어졌을 때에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쓴 편지인데 하나님께서 영감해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귀한 책인데, 학자들은 그래요. 이 짧은 억장인데 기쁨이라고 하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그래서 기쁨의 편지다. 감옥 속에 있는 감금되어져서 굉장히 제한적인 삶을 살고 있는 바울임에도 불구하고 기뻐한다, 기뻐한다. 근데 기뻐하는 거 이거 무엇인가 하면 초점이 복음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감옥 속에 있지만 로마 이 시위대에게, 간수에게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으니까 이 얼마나 기쁘냐. 물론 내가 여기 갇혀서 나를 시기하는 다른 사역자들이 뭐 잘못된 방법으로 좋아서 복음을 전하는 그것도 내가 기뻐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여러 가지 소식을 듣는데 이 빌립보 교회로부터 놀라운 위로를 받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에바브로디도, 이 빌립보 지역은 아시아와 유럽의 관문입니다. 거기에서 사실 바울이 갇혀있는 로마까지 온다라고 하는 것은 뭐 그 당시 뭐 비행기가 있었나요? 뭐 기차가 있었나요? KTX가 있었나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이 바울이 참 감옥에 있다고 해서 유치장 그야말로 독방 꼼짝도 못하는 그와 같은 것이 아니라 사람도 만나고 이와 같은 일들을 했던 것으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을 헌금을 들고 이 로마까지 와서 바울 곁에서 도운 거예요. 그 돕다가 병이 들었네요. 병이 들었는데도 가지 않고 계속 도왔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들을 종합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편지를 쓴 것이 이 빌립보서이죠. 그래서 나도 할 수 있으면 너희 교회에 방문하기를 원한다. 그런데 나의 사정도 잘 알고 너희를 정말로 위로할 자 먼저 한 사람이 있는데 디모데를 내가 보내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너희가 보낸 너희의 사자 심부름꾼이죠. 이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걸렸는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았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먼저 보내는데 이 에바브로디도를 존귀히 여겼으면 좋겠다. 그 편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얼마나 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그 아름다운 그 믿음의 세계, 신믿음의 동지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또 목회자였고 선교사로 복음을 전하는 이 바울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돕는, 후원하는 빌립보 교회, 아름다운 빌립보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일부 가운데, 야, 이 바울을 도우러 왔는 이 에바브로디도가 아파서 저 어떻게 하지 저거? 가끔 뭐 좀 까칠한 사람 있잖아요. 저 뭐 도우러 보내두는 자기가 아파가지고 야단법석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laughs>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아파서 먼저 보내는데, 그를 기뻐하고 잘 맞이해 주라. 최선을 다했다. 나의 부족함을 채우는 그야말로 나의 기쁨이요 나의 믿음의 동지다. 이와 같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또 이와 같은 자를 존귀히 여기라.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선교사든 목회자들을 돕다가 어려움을 만났어요. 그게 에바브로디도예요. 이와 같은 사람 존귀히 여기라. 신실한 사역의 동역자이니 기쁘게 맞아들. 그 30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그러니까 건강을 해치기까지 하면서 바울 곁에서 도왔다. 놀라운 일꾼이 아닐 수 없고, 이와 같은 사람을 파송하는 뭐예요? 바울을 위해서 도우라고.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파송할 계획을 말을 하면서 제가 볼 땐 최고의 찬사가 아닌가. 나의 마음을 알고 너희를 잘 누리할 사 이밖에 없다. 참 아들이 아빠를 위해서 헌신해가고 또 염려가 되어져서 돌보주는 그와 같은 마음을 지닌 자는 이 디모데밖에 없다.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상황을 잠깐 이야기하죠. 그들은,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이에요. 교회에서 일을 하기는 하는데 자기들을 구한다. 그와 같은 표현이 있어요.
뭐 봉사는 하긴 하는데, 뭐 말도 하긴 하는데 그들은 자기를 구한다. 그 20절에 보면 21절인가요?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랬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이 정말 아름다운 이 모습을 이 편지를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데, 바울 곁에 돕는 디모데, 또 바울을 후원하고 기도해서 염려가 돼서 사람까지 보내어서 돌보게 했던 이 빌립보 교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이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목장에, 우리 교회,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또 파송을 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려움을 만날 때 헌금을 하고 단기 선교를 보내고 격려를 해가고, 이게 뭡니까? 어떤 사람은 그렇게 행해가는데 그것을 자기 일을 구하는 사람이 있다. 이게 굉장히 경고입니다. 그러나 오늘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이 일에, 이 일이 뭐예요? 주의 일, 복음을 전하는 이 일에 나의 군사요, 나의 믿음의 동역자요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 교회를 지금 소개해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서신서를 쭉 봐도 그러잖아요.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마는 그와 같은 표현해 가고 있어요. 그리고 쭉 보면 교회 내에서 직분자였고 장로였는데도 교회를 어지럽히고 사람을 힘들게 해가는 그와 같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지상교회에 문제없는 교회가 없습니다. 근데 이 교회에 대한 우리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가끔 제가 이렇게 보면 한국에서도 내노라 하는 분들의 동영상을 올린 것을 이렇게 보면 조금 심할 정도로 교회에 대해서 안티하게 비판해가는 것, 이와 같은 걸 볼 때, 이해는 가는데, 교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아쉬움이 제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주께서 피 흘려 세우신 교회예요. 문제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만을 들고 막 드러낸다. 그 사람들이 그 동영상 보고 와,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길까요? 네버.
자, 여러분들이 가족 가운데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여러분의 자식이, 여러분의 부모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 온 동네 방네 다니면서 야, 우리 남편 이렇다, 우리 마누라 이렇다, 우리 아빠 이렇다. 그건 ABC를 모르는 겁니다. 그 가족인데, 공동체인데, 더더구나 중요한 것은 교회는 주께서 피 흘려 세우신 교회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의 법대로 하면 여기 앉아있을 사람, 저희 설교 못해요. 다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아, 교회가 이런 곳이구나. 이걸 놓쳐버리면 그 어떤 사람은 그래요. 와, 나는 이와 같은 비판하는 이와 같은 일을 함으로 인해서 교회를 헌신한다. 여러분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않으셨어요. 유다 한번 보세요. 막 끝까지 돌아오기를 기대했던 예수님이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래요. 바울을 한번 보세요. 교회 내의 연약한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해 가고 있어요. 근데 무엇을 위해서 이와 같은 지적과 이와 같은 일들을 딱 하나입니다. 주의 일입니다. 복음의 일입니다. 그래서 나의 동역자여, 나와 함께 군사된 자여, 몸이 아프기까지 하면서 나의 부족함을 채우려 했던 이와 같은 아름다운 에바브로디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말고 존귀 여기라. 이렇게 기억해 가고 있는데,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목장이 이러해 가야 한다고 봅니다. 한국교회 정말 귀한 분들 많습니다. 신학생을 돕고 교회가 또 신학생을 후원을 해가고, 저 역시 뉴질랜드 오게 된 것 뭐 돈 한 푼 없었어요. 공부하러 올 때. 근데 저를 아들같이 여기는 교회 한 집사님 돌아가셨어요. 예. 여기도 오셨다 가셨습니다만 그분이 한 살이라도 <laughs> 젊을 때 공부를 하면 좋겠다. 근데 이분이 저만 도운 것이 아니에요. 그 장학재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고신대 이 장학재단이 있어가지고 남편 예수 믿지 않아요. 근데 물려받은 재산 이거 내가 무엇을 위해서 해야 되겠느냐. 야, 신학생 목회자 한 사람 제대로 키우면 이것만큼 귀한 일이 어디 있겠느냐. 그와 같은 뜻으로 인해서 우리 고신 신대원에도 지금까지 계속되어져 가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 그거 왜 그랬나요? 주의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 구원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했기에 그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편지를 쓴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주의 일 잘하라고 빌립보 교회 고맙다, 감사하다 격려의 편지예요. 또 하나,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 빌립보 교회도 문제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다 헌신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유오디아와, 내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한마음 품으라. 이 뭐예요? 교회 내에 기둥과 같은 두 여성 지도자 두 사람이 막 갈등이 있어. 그 갈등이 뭐예요? 로마 감옥에 있었던 바울에게까지 들려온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의 동지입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 자기 일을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칫하면 우리가 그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면 지위공난을 고하를 막론하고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신실한 동역자들이 교회 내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해요. 생각만 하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눈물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복음의 동지로, 여러분의 자녀가 복음의 동지로 특별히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여러분들 매일 아침마다 교회를 위해서, 선교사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의 자신의 문제를 놓고 기도해 가는 거 주께서 하시는데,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참 신실한 복음의 동역자요, 또 다른 사람에게 야, 존귀한 자다라고 그렇게 인정을 또 귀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복된 삶으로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조금 전에 불렀던 찬송 216장 1절과 4절을 할게요. 성자의 귀한 몸.